네, 김영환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혼자 고민하고 씨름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밤에 이렇게 잠을 잘 못 잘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해서 교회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누가 떠나는 것 같기도 하고, 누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어, 씨이오나 어떤 걸 운영하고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다 혼자 고민하고 씨름해야 할 부분이 있죠. 주위에 사람들이 있지만 또 내가 때로는 가진 것도 있지만 내 쪽으로 감당해야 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 안 될 때, 어, 그걸 느낄 때 어떠한 증상, 어떠한 감정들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좀 버거움을 느낄 겁니다. 두 번째는 낭망하게 될 거고요. 또 좌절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힘이 빠지기도 하죠. 불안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죠. 그리고 소망이 없습니다. 무기력해집니다. 밥맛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도 생각과 마음이 집중이 안 되죠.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모임 가운데 나왔는데, 음, 또 연세가 있는 분인데 계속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뭔가 땅이 꺼지는 듯한 그런 얼굴 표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개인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힘들어 하셨던 건데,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감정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조금만 더 성숙했더라면, 어, 누구든 다 어떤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혼자 짊어져야 되는데 그걸 짊어지지 못하고, 네, 이렇게 감정적으로 얼굴로 다 드러내는 모습을 보면서 후배 목회자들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네, 뭐 때로는 그런 솔직한 감정 표현도 좋지만 또 목회자로 우리가 앞에 선 사람으로 또 선배로 어, 후배들을 볼 때 조금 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마음을 잘 추스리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 야곱은 아내들, 자녀들, 또 종들, 가축들이 있는데요. 근데 자기 자신이 내적 갈등을 아주 심하게 했죠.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풀어낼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의 천사를 만났을 때 씨름을 하고 죽도록 달려들었죠. 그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먼저 읽겠습니다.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야곱은 전략을 짜고 어떻게 하려고 했죠? 야곱은 예물을 앞서서 보냈죠. 그래서 그 예물을 본 에서가 마음이 녹아져서 자기를 환대해 주기를 바랬죠. 근데 그렇게 되겠습니까? 쉽지 않죠. 무리 가운데서 이제 야곱이 밤을 지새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 여종, 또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까지 건넜습니다. 근데 야곱이 이제 그 사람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게 되었는데요. 야곱은 홀로 남았을 때 갑자기 누군가를 마주하게 됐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그 존재가 보통 존재는 아니다라는 것을 눈치챘죠. 그래서 그 사람을 붙잡기 시작했어요. 음, 저를 좀 도와주셔야 합니다. 떠나면 안 됩니다. 씨름을 했죠. 그러니까 그 천사가 이제 떠나야 되는데 이 사람이 붙잡고 있으니까 음, 이기지 못함. 이 사람 나를 놓아주지 않겠구나. 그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습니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게 되고 다치게 된 거죠. 그래서 야곱은 쩔뚝쩔뚝 평생 절게 되었던 거죠. 야곱의 모습을 보면 우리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불안하니까 꽉 잡는 거죠. 사람을 꽉 잡고 물질을 꽉 잡으려고 하고 환경에 있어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무엇인가를 발견하면 그것을 꽉 잡으려고 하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것이 나에게 늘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시스템은 어, 브레이크를 잡았다가 놨다 잡았다 놨다 하면서 어, 눈이던 빗길이던 한 방향으로 가지 않고 잡았다 놨다 하니까 이 핸들을 돌릴 수가 있고 돌리는 그대로 네, 그쪽 방향으로 조금씩 갈 수 있게 하는 이 브레이크 시스템. 그것은 계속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누르고 있어도 그냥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하면서 눈길과 빗길에서 한쪽으로 밀리지 않게 하는 그런 브레이크 시스템이죠. 우리도 믿음이 좋다라는 것은 때로는 부여잡을 필요도 있지만 때로는 과감하게 놓을 필요도 있다. 제가 신우의 예배에서 이런 설교를 하니까 어떤 분이 자기를 위한 설교 같다. 내가 어떤 고객을 꽉 잡으려고 했는데 그냥 놔줘야겠다. 그리고 그 사람을 축복해줘야 되겠다. 네, 그런 결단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갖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인간의 기본적인 습성에서는 꽉 잡는 것이 나에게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배우자가 배우자를 꽉 잡는 거, 그러면 내 마음이 편하거든. 부모가 자녀를 꽉 잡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학업을 하고 뭐 전공을 살리고, 그게 마음이, 내 마음이 편하거든요, 사실은. 교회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내 생각이 들어가요. 근데 이게 나한테는 편한데 교회에게는 불편할 수 있다. 그래서 교회를 보면 어떤 사람이 이거 하자, 어떤 사람은 저거 하자, 어떤 사람은 또 다른 거 하자. 근데 그게 교회에 도움이 되고 교회의 어떤 부흥에 디딤돌이 되는 게 아니라 때로는 그게 본인이 좋고 본인이 편하기 때문에 외치고 교회를 어렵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붙잡고 있는 것, 내가 강하게 붙잡는다고 해서 항상 어떠한 단체, 어떤 개인, 어떠한 조직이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놔줄 필요도 있다. 그래서 뭐 알아서 하세요. 어느 정도의 이렇게 그런 마음도 필요하지. 이렇게 딱 붙잡고서 모든 것을 다 좌지우지하려고 하면 본인도 힘들고 주위 사람들도 힘들 수 있다. 야곱은 자신이 싸우고 있는 상대가 어떤 존재인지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자기가 지는 것을 보고, 야, 내가 이렇게 꽉 잡았는데 나를 치고 나를 이겨? 보통 존재가 아니구나. 이것을 깨우쳤죠. 그런데 그 마지막에도 야곱은 무엇을 간청했습니까? 자기를 축복해달라. 여기서 축복은 더 많은 재물이 있는데 더 많은 재물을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간절한 소원이 뭐였을까요? 형 에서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고 원한을 푸는 것이었겠죠. 그래서 야곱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 천사와 겨루어서 이겼죠. 그러면서 간곡하게 자기의 부탁사항을 요청했죠. 이런 정신은 또 우리가 배울만 하지 않을까요? 끝까지 하나님께 간청하는 것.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한 번 기도하고 아예 기도도 안 하고 그냥 뭐 알아서 사는 거지 뭐. 하나님 뭘 날 도와줘. 뭐 내가 어려운데 뭐 하나님이 날 도와주겠어. 이런 것이 아니라 음, 하나님이 날 도와주셔야 돼. 하나님, 제가 주님을 붙잡습니다. 저는 정말 부족한 자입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지금 소원이 있습니다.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은 아니다. 네, 나의 이기심과 욕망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만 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간청하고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서 바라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겠죠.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저를 잘되게 해주세요. 제가 손해되는 것을 잘되게 해주세요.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붙잡아 주세요. 이 기도는 드리는 것이 훨씬 낫지 않을까요? 이 시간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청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